자, 봅시다. 이 차 방정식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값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있죠? 자, x값 구하라는 소리인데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무리수로 돼 있죠. 쌤이 그때 뭐라 그랬냐면 이 무리수를 우리 유리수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자 그랬죠. 즉 유리화를 하자 그랬죠. 최고차항 계수를. 자, 그래서 어떻게 곱해줄 거냐면 잘 봐요. 식 한 번만 쓸게. 얘, 요놈, 자, 요놈 이렇게 돼 있을 때 합차 공식을 쓰면 루트가 이렇게 딱 사라지거든요. 이렇게. 오케이? 음, 그래서 다 곱해줘요. 양변에. 이렇게. 요렇게. 됐습니까? 음, 그러면 이제 얘 정리하면 합차되니까 이 빼기 일이 되면서 그냥 계수가 유리수로 바뀌죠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좀 합시다. 자, 정리하면 어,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, 그 다음에 이 루트 이가 어, 그냥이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겠죠. 음, 아니지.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됐습니까? 어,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이거 전개하지 말고 그냥 일단 냅두세요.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루트 이 x 플러스 루트 이에 루트 이 빼기 일. 자, 일단은 안 보인다고 무조건 근의 공식 생각하지 마시고요. 더 복잡해져. 인수분해가 보통 돼요. 인수분해가. 자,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. 얘가 지금 곱의 형태로 돼 있으니까 루트 이, 루트 이 마이너스 일, 여기 일, 일 써봅시다. 그 다음 대각선끼리 곱했을 때 이 모양 나옵니까? 어, 나오네요. 끝났네. 그래서 x 더하기 루트 이, 그 다음에 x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값이 영이 되거나 이 값이 영이 되는 값이니까 x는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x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. 쌤말 이해됩니까? 어. 그 다음에 이제 알파 베타를 정해줘야 되는데 어, 문제 보니까 베타가 더 크죠? 누가 더 크냐면 이 값이 더 크죠. 왜냐하면 똑같은 마이너스 루트인데 양수가 더해진 형태니까. 그럼 얘가 알파네. 자, 그래서 알파에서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빼기 두 배 베타를 해주래요. 이렇게. 됐습니까? 정리를 좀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. 그래서 얘는 어, 루트 이 빼기 이 이렇게 되시겠다. 됐습니까? 어, 그래서 답이 루트 이 빼기 이, 아, 삼 번이 되겠죠. 사백구십칠 번 답이 삼 번이네요. 됐습니까? 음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그 사백구십육 번이랑 똑같아요. 최고차항 계수가 무리수로 돼 있으면 유리수로 바꿔서 그네들이 알고 있는 인수분해만 해주면 뭐 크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어, 항상 이 머릿속에 좀 개념 좀 정리하세요. 아시겠죠?